알롬베민글라바주마루가로친데산다시레노다베메리시레띠레짜피라레아야네고찬다네마까이미다쳔가많아데노주마루가세네따아웅미디소인떼까도떼메알롭샤메모회뇌잉안자트레메빠이산샤메미바고쪼에메베네니마렛타메베네니마에인달롱웨메 မကဝဲမဲအဲ့လိုမျိုးဆင်းဆင်းဆွေးထတာရှိလားဒါပေမဲ့အဲ့ဒီဆန်တာနေအခုဖိလာတဲ့အ아야နဲ့တူလားမတူရမှာများ रे နောကျမလည်းဟိုကျမတာမီကကလင်ဝီဖိုအဆေယွန်းတဝါရမင်းနေဖိတယ်တကယ်အဲ့ဒီအချိန်မှလေကျမတို့လမ်းထိတ်မှာကာတိုင်းကိုဖိခဲ့တယ်အရာအခုရှင်းဆိုင်ရလေစတဲ့မှာပြန်ထလာထချင်းအဲ့ဒီအချိန်ကဒီကေချင်းရတော့ကြောင့်အ 아, 야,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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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로면오마 피베, 어, 피싱, 똥아케 바레. 비마, 에디, 어, 세용, 똥아케래, 클리, 깡깡, 무이케라보. 뭐 아, 그리, 신삼에서, 아 야, 지주띵데. 비로, 쨈마, 담이가, 아메이소라, 노, 딸친다보, 고 클리고. 아포아피 때, 쨈마, 래마 쨈마의 미가, 노, 미아, 미따 딸, 비마, 찌라, 세, 쨈, 팝. 노몽네 아메이 노아 양과래 다적 노가 때이마 트웨구 다적 노아 노아미 노아아미레 뼛죄래 예니 힝에래 네라이 따이데 둘레 따오데 바피에투 클리피로 트위칭로 따이케 따이포 따케라 담매 좀마로 산다다 임마 피라부 둘레 아야 모올라래 세이까 아, 몰라. 클리가, 노 아자지, 속도래, 모아로 비앙, 래다좀 노목 비앙 표비 맞 맞다 이래. 정말, 바피로래, 배, 배하고, 주인, 노 아미아지, 퇴라말래다배 신사래 아카자로. 다음에 산다다이 마필라로리 세, 아야, 니데. 다음에 주마가 산징 배 신사래. 어, 노마 퇴, 니 노목시래. 노목따이야 a 비로 노목 따이 포 r 마시마 r o nomo kai po 야 h a 정 a si m 골래새 e 래봐 노마 퇴기 노목 시 r 밤 k u 피부 노목네 t e 라이 h 야 me, 에라네 아 e n g c 가아강 a t 라아 i kole, se pia 래 g h e ba, noma te nghe n 이리 아체이 세이, 내네 산진배고 뺨레리 아체이 마, 세이가, 세이니 때 아야테가, 교신라래, 제주띵라래. 미세도 아댁다 말래, 세이니세야, 시래노. 데이 아체인티, 뺨다나소라, 야라마베, 비록 고 산단에 마사인베, 뺨다나 인사인 야마베. 정말로 보아말리, 프로그램, 아시아신 s h i n soir a c h 니낭 a o chema ka ngani n a n 아 b a s u in k i 소따 a 무 o 라 a p 로신사 e l 시라 i 마타 w 아 d e to shila, a chema ka nenni nangbasu i 만 kaa taing mu pilame, elomi sin sadel lu s 지마돈에 산단에 마 사임부 일아지마 빼려로야 말래 산침 빼고 빵래비마 신사지아 다시 생리때 내야간에 오마친칸살로야래 아야 세이부 반친간에 제주띠네 세 비한 필라로야래 디 아야소다 빨산 먹공부노 레징집아 디네이 딜라운에 공업배친발에 제주띠말에